Carrierwave라는 gem을 이용해서 이미지 업로드하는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Carrierwave라고 검색을 하시면 그 GitHub에 Carrierwave uploader, Carrierwave repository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한 매뉴얼이 나와 있는데요. 이걸 이제 저희 간단한 simple 블로그에 적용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imple 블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은 정말 간단하게 구현을 했고요. 컨트롤러에 index와 create action 두 개만 있고 그리고 index view 하나에서 글쓰기와 리스트를 보여주는 형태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글이 하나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hi를 입력하면 또 등록되고 세 번째 글입니다. 텍스트 타입으로 해서 훨씬 많은 글을 저장할 수 있고요. 이쪽에 이제 글과 함께 이미지 업로드하는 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arrierwave 문서 보시면 installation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쪽에 Rails에서는 Gemfile에다 이 내용을 추가하라. 이 내용을 그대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셔서 Gemfile에 추가를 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undle install이라는 명령으로 Gemfile을 설치해 주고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 다시 매뉴얼로 넘어가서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Rails G uploader avatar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이 아바타는 보통 유저에 있는 프로필 이미지를 의미하는 아바타인데 우리는 이 아바타라는 걸 대신 이미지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ils G uploader image. 그러면 앱의 uploaders 폴더에 image uploader라는 파일이 생겼습니다. 올라가 보시면 앱에 uploaders라는 폴더가 생겼고 image uploader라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이쪽에 미리 작성된 파일이 많이 있고요. 간단히 살펴보면 storage를 파일 타입으로 하고 그 다음 store directory를 뭐 uploads에 어떤 어떤 폴더에 저장하겠다라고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성된 상태에서 avatar uploader, 지금 방금 살펴본 파일이죠. 그리고 이 파일을 어떻게 저장하는지 쭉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처음 해볼 땐 복잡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면 이미지 업로드를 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바로 해줄 건 user model에다가 이 mount uploader에서 우리는 이미지라고 붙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image uploader라는 걸 써주면 되는데요. 이쪽에 넘어가서 제가 post라는 모델을 만들어 놨었습니다. 이쪽에다가 이 내용을 그대로 써줄 겁니다. 그대로는 아니죠. 여기서 문서에선 아바타라 했는데 저희는 이미지라고 고쳐야 됩니다. 붙여넣고 아바타라는 attribute 대신 이미지라는 attribute, 그리고 avatar uploader 대신 image uploader 이렇게 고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쪽에 있는 이미지라는 건 처음에 그 모델을 저희 post 모델 만들 때 생성하는 attribute랑 같아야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지금 content만 있는데 여기에 attribute를 하나 추가해야 됩니다. 이미지라고. 그러면 이제 그쪽에다 image uploader를 붙이는 거고 우리의 image uploader의 이름은 클래스하고 나온 대문자 이미지, 대문자 uploader 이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post 모델로 가서 post 모델에 가서 image uploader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이미지라는 그 attribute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기존 그 migrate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데 추가해서 하나의 더 column을 추가하는 방식은 rails g migration add image to post 그리고 이미지 string 타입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이미지 파일이 저장되는 그 방식은 string 타입으로 만들어질 거고 실제로 콘솔에서 찍어보면 파일명만 찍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migration 파일을 생성해 주게 되면 이 post 모델에 이미지 attribute를 추가한다라는 뜻이 되고요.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igrate 디렉토리를 다시 한번 열어보시면 add column posts 테이블에 이미지 attribute를 string 타입으로 만든다라는 migration 파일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Rails 콘솔을 열어서 한번 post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st new 해보시면 지금 uninitialized constant라고 나와 있네요. 이건 모델 파일을 수정해서 그런 건데 일단 rake db migrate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Rails 콘솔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st new 해서 content create 그리고 이미지까지 확인되는 걸 볼 수 있으면 이제 제대로 붙은 겁니다. Post에 mount uploader의 이미지, image uploader. 혹시 뭐 에러가 뜨시거나 하면 gem이 install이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으니까 bundle install 같은 걸 한번 더 해주시면 에러 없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붙었으면 이제 view에서 이미지 업로드하는 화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input 태그의 타입을 파일이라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name을 이미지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폼 태그에서 이제 추가해야 될 게 multipart true라는 옵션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multipart true는 일단 한번 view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에러가 이렇게 또 뜨고 있는 건 서버를 한번 control C로 꺼주시고 종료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뭔가 gem을 사용할 때마다 항상 서버를 껐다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서버가 켜졌으면 여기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시고요. 이제 여기 choose files라고 해서 파일 찾기가 뜨죠. 이쪽에 이미지를 올리고 이미지 포함된 글입니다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미지는 우리가 아직 뜨는 걸 구현 안 했으니까 글만 뜰 거고요. 개발자 도구를 열어서 아까 작성했던 폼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오시면 여기 multipart true라는 옵션을 추가했을 때 enc 타입이 multipart slash form data, 이제 파일이라는 걸 전송할 수 있도록 그 옵션을 활성화해 준 겁니다. 그리고 방금 입력했던 input type file name의 이미지 이 태그가 이제 파일 업로드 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네, 이걸 이제 Rails helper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는 file field tag라고 쓰고 이미지라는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r 태그로 띄워주시고요. 얘를 이제 지우고 저장하신 다음에 새로 고침을 했을 때 똑같이 파일 태그가 뜨면 됩니다. 개발자 도구로 찍어보면 타입이 파일이고 name이 이미지고 id도 이미지인 그런 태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필드를 만들었고 이제 이미지를 받았으면 서버에 저장하는 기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content, params content를 content에 저장을 했는데 컴마하고 이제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 attribute에 params에서 보내준 이미지 name 값이 이미지였던 애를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미지도 간단하게 이렇게 파라미터로 받아와서 그 uploader를 붙였던 이미지 attribute에 저장해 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그러면 아까 업로드했던 이미지는 서버에 저장은 안 됐겠죠. create에서 작동을 안 해줬기 때문에 저장이 안 됐을 거고 새로운 이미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onkey라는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추가가 됐는데 이제 제대로 저장됐는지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걸 리스트의 view에서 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li 태그를 내리고 쪽에 image src라는 그 주소를 쓰게 되면 되죠. 이쪽에 퍼센트는 post의 image attribute 이렇게 쓰게 되면 파일명만 적히고요. 이걸 URL까지 쓰게 되면 서버 내에 저장된 그 이미지의 경로를 이 이미지 태그 src에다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고 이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네, 방금 입력했던 monkey가 뜨게 됩니다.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크다 싶으면 이쪽에 간단히 width는 100픽셀 하게 되면 100픽셀로 조정이 될 거고요. 세로 높이는 가로에 맞춰서 알아서 조정이 되는데 사실 이렇게 HTML attribute의 이미지 width를 바로 정해주는 것보다 그 asset의 style sheet에 post SCSS에 들어오셔가지고 img 태그에 대해서 width를 100픽셀로 주겠습니다 라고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똑같이 이제 CSS에서 적용이 된 내용입니다. 그럼 다시 이미지 업로드해서 pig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pig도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좀 용량이 큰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U의 2메가짜리 IU를 업로드하면 이 밑에 uploading progress가 방금 진행이 됐었는데 용량이 클수록 오래 걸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업로드가 빨라가지고 금방 올라갔고요. 지금 이미지 태그로 줄였을 뿐이지 실제로는 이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미지가 들어온 상태입니다.